자, 4강 두 번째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도 역시 동일하게 용발톱 대 레이저윙.
일단은 제키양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보여드렸던 용발톱 선수 중에서 가장 높은 숙련도를 보여줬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살짝 다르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1라운드는 우주 경기장에서 진행을 하고요. 이번에도 역시 번지가 좀 약간 넓은 맵이다 보니까 이번에 들어오는 거를 또 예측을 하고 바로 필살기 무적으로 이제 공격 무시해주면서 데미지를 입혀주는 모습이 보였죠.
네. 이 두 분의 뭐 개인적인 기량을 보면은 둘 다 잘하십니다. 정말 이제 현역으로서 겟앰프드 잘하신 유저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본인들 플레이를 지금 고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역시나 레이전이 기동성을 기반으로 천천히 이제 본인 니 먼저 니가 와 이런 색깔 해주고 있고요.
근데 필살기를 이번엔 좀 잘 맞춰주고 있는 제키형 선수입니다. 역시 숙련도가 이제 실력이 가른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하지만 이렇게 레이저윙 필살기 맞춰주면서 데미지 차이도 어느 정도 벌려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엔 필살기 무적을 용발톱이 보고 쓰는 것 같아요. 반응이 되게 빠른 편으로 속하고 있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상당한 실력자이지만 역시 레이저윙이 또 그 틈에 놓치지 않고 계속 데미지 차이를 벌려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일부러 이번에는 본인이 대시 X, 대시 C 공격 끝나자마자 바로 이어가주는 모습. 어차피 너 한 턴 쉴 거잖아. 이런 심리를 다 읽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초피컷으로 1라운드 경기 레이존이 이겨갔습니다.
2라운드는 원형 경기장, 이번에는 맵이 좀 좁고 번지 구역이 있다 보니까 용발톱 선수가 또 번지를 좀 어느 정도 노려준다면 승산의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네, 번지를 등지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실패하면 죽는다 마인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심리적 압박이 있을 경우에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훨씬 더 캐치하기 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 모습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좀 용발톱 선수가 또 계속 이제 이번에도 그 무적 판정을 또 활용을 해주는 모습. 이번 제키형 선수가 굉장히 무적 판정을 좀 잘 쓰는 선수 중 한 명인 것 같습니다.
네. 머리 타기를 워낙 잘 시켜버리니까 약간 대시 점프 X 발차기가 많이 봉인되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점프 필살기 써주면서 비상무적 없애주는 판정 좋았어요.
하지만 지금 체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 상황이다 보니까 경기가 또 어떻게 이어질지 잘 모르겠, 약간 기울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대시 C 공격 한 대 맞으면 이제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여기서 좀 아슬아슬하게 마무리가 됐네요.
예. 2라운드까지 신착한 선수가 취득을 하게 되면서 3라운드 격투 경기장 만나보도록 하죠.
네, 이게 본인이 거리 조절을 하면서까지 지금 계속해서 압박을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스텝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바쁘거든요. 하지만 그것도 이제 막는 사람 입장에서도 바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서로가 집중력 흐트러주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필살기를 좀 약간 정말 그 흐쟁이님 말씀처럼 계속 이제 보면서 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대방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하면서 이렇게 필살기, 살짝 걸치면서 번지가 되지는 않았어요.
야, 용발톱 아낌없이 기력을 써주고 있죠. 어차피 상대방이 뛰기 전에 죽이겠다.
자, 지금 한 대 남은 상황이고 어느새 순식간에 역전을 해버린 용발톱 선수.
네, 이렇게 되면은 용발톱도 침착하게 기본기로 마무리해주면서 1점 역전 지금 발판에 약간 느낌이 왔습니다. 2대1 상황이고요. 네 번째 경기 똑같이 격투 경기장 아주 좋죠. 용발톱 입장에서는.
자, 4라운드도 역시 동일하게 격투 경기장이고, 굉장히 맵이 좁다 보니까 뭐 레이저잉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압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 필살기, 용발톱 필살기 한 대 맞으면 번지의 위험성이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나서 좀 약간 그 스텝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네, 이 심리적 압박, 이 대회라는 것도 있고 번지맵이라는 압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화끈하고 과감한 플레이를 지금 밟아주는 그 신착한 선수가 지금 많은 피를 우위에 지금 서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반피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데 과연 이 용발톱 선수가 아까 이제 그 신착한 선수가 그 제키형 선수의 그 패턴을 좀 어느 정도 파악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네, 그렇죠. 아, 여기서 끝을 낼 수 있나요? 아, 조금의 높이가 좀 아쉬웠죠, 이거는.
살짝 걸쳤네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기도 한데, 이번에
아, 이거는 2타를 일부러 노린 거예요. 쓰던, 네가 무적을 쓰던 마던 2타 판정 어떻게든 나도 우겨 넣겠다. 반격기 안 나갔고요. 여기서 필살기 한번 여유롭게 피해주고 마무리 침착 기다린 거죠. 이렇게.
이렇게 C 공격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신착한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되고요. 반대로 이제 제키왕 선수는 3, 4위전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